남미미씨.
미미씨 왜 그러신 거죠? 그 뭔지 알지? 존박.
그 뭐야?
그 몰라? 무한도전?
아, <laughs> 알아, 알아.
해명해주세요.
응. 남미미씨. 이렇게 제 옆에 붙이고 앉는 이유가 뭐죠? 해명하세요. 이렇게 딱 붙이고 앉는 이유가 뭡니까?
아, 귀여워.
그 이유가 뭡니까?
이유가 뭐죠? 해명해주세요.
이렇게 딱 붙이고 앉아서 있는 이유가 뭡니까?
해명해주세요.
해명하세요.
왜 그러셨던 거죠?
아, 아니, 저는 그게 아니라 저는 그냥 신기한 사람이 와가지고. 아이, 코볼.
어, 테라 없었어?
테라 있었어.
근데 아, 그게 안 됐어?
응. 코를 만져보고 싶은데 싫어하는 것 같네.
Goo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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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.
이거 아니야.